안녕하세요. 오늘은 며칠 전 냉장고에 두었던 막걸리를 발견하고 어린 시절 추억이 깃든 간식으로 세월이 흐르니 새록새록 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 막걸리 술빵을 만들어 봅니다. 술빵의 주재료인 막걸리는 반드시 효모가 살아있는 생막걸리로 준비하고 밀가루는 글루텐 함량이 높은 강력분을 준비합니다. 쫀득하게 만들려면 강력분을, 포슬포슬하게 하려면 중력분을 선택하세요. 먼저 밀가루 4컵은 덩어리지지 않게 고운 채로 내려줍니다. 막걸리는 한번 뒤집어 침전물을 섞어 사용해주세요. 믹싱볼에 생막걸리 2컵, 전자레인지에 20초 데운 우유 1컵, 원당 또는 설탕 1컵, 꽃소금 3분의 1 스푼, 이스트 반 작은 스푼을 넣어 골고루 잘 섞어 녹인 다음 밀가루에 부어 반죽을 합니다. 처음엔 뻑뻑해 보이지만 잘 섞어주면 적당한 농도가 됩니다. 영상과 같은 농도면 적당합니다. 완성된 반죽은 랩으로 씌워 전기방석을 따뜻하게 해서 올린 다음 접시로 덮고 담요를 덮어 미지근한 온도를 유지시켜 3시간 정도 발효시켜줍니다. 3시간 후 확인해 봅니다. 발효가 잘 되었네요. 이스트를 사용하지 않을 땐 5시간 정도, 이스트를 사용하면 두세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저는 콩순이라 콩을 많이 넣어요. 취향껏 넣어주세요. 찜기에 젖은 면보를 깔고 반죽을 올려 모양을 잡아줍니다.
남은 콩으로 고명을 얹어줍니다. 찜기에 물이 끓으면 반죽을 올려서 센 불로 찜을 합니다. 반죽의 양이나 찜기의 깊이에 따라 찜하는 시간이 차이가 납니다. 25분 후 젓가락으로 찔러보고 반죽이 묻어나는지 확인해 볼게요. 5분 더 찜을 할게요. 5분 후 드디어 완성되었어요. 한 김 뺀 후 뜨거울 때 면보를 제거하고 추억의 모양으로 썰어 볼게요. 8등분해서 세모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폭신폭신하면서 쫀득한 막걸리 술빵이 완성이에요. 찜기에서 찐 술빵이 전기밥솥으로 만든 것보다 훨씬 촉촉하고 부드럽답니다. 추억의 맛을 즐기고 싶은 날에는 어린 시절 추억의 간식 막걸리 술빵을 만들어 보세요. 행복한 하루 되실 거예요. 다음 요리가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